와! 대박. 와. 와. 우와, 뭐야, 이 계단. 뭐야, 계단 뭐야. 아. 와. 와, 일단 여기서 바베큐 구워 먹는 곳이거든요. 야무지게 또 바베큐 구워 먹어보도록 할게요. <gasps> 뷰 대박. 와. 여러분, 참소밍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해요. 와, 상추, 쌀밥, 흑미밥, 쌈장, 소금, 헛개차주, 참기름, 버섯, 이거는 삼겹살, 목살, 이거 내 소세지. 오늘은 진로 이수백으로 하나, 둘, 이렇게. 진짜 좋아하는 쌈무. 끝! 아, 근데 이거 소세지가 다 먹었네. 이거 내 소세지. 내가 딱 원했던 게 야외에서 밖에 막 오돌오돌오돌 추운데 숯불 빡 지펴가지고 여기서는 불쇼 막 하고 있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막 뭔지 알지? 뭔지 아시죠? 이게 행복이지. 공정이 너무 맛있다. 요리는 만드는 거 정말 좋아하고 한식 같은 거는 되게 잘하는데 고기를 못 구워요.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항상 할 때마다 실패하거든요. 다음 고기는 제가 한번 구워봐도 돼요?
아, 맛있겠다. 와, 와, 이거지요. 와. 가위가위보. <laughs> 묵찌빠 묵찌빠 묵 묵찌빠 묵찌빠찌 빠빠찌. 한 입만. 아, 솔직히 반은 커팅해주세요. 반. 내 한 입만 용을 내가 찍어야 되겠다. 근데 왜 갑자기 한 입만 용이 됐는지 모르겠는데. 소맹이가 한 입만 할 삼겹살입니다. 연기가 이쁜 사람한테 간다. 나 그런 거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. <laughs> 아우, 연기가 엄청나네 진짜로. 이거 새송이 버섯이다. 너무 맛있다. 이거 숯에서 굽는 게 진짜 맛있다. 바베큐 하는 맛이 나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내 소세지. 아! 한 입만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아! <laughs> 이거는 너무. 도전! 한 입만! 또 이 기름에 데이면 혓바닥 다 떨어질 것 같은데. 막판 뒤집기 가위바위보 다시 안 되죠. 가위바위보! 찌, 묵묵묵! 묵묵묵! Yes. 오케이, 1대1이니까는 이렇게 진짜 막판입니다. 가위바위보! 묵묵묵! 묵묵묵! 묵묵지! <laughs> 짠! 행복행! 오늘도 정말로 잘 무때리 무때리 무. 와.